여러분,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 번째 날 금요일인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이죠. 여러분, 그래서 거룩한 날이라 해서 성금요일이다라고 말하죠. 오늘 이 하루 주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교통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던 예수님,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시죠. 성전의 그 기능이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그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직임, 목적 늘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죠. 여러분, 열매 없으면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믿음의 사람들이 열매가 맺어져야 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맺혀져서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과 변론을 하시죠. 그러면서 두 아들의 비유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예하고 포도원으로 나가지 않았던 첫째 아들, 아니요 하고 다시 뉘우쳐서 포도원으로 나갔던 둘째 아들, 여러분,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라는 것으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먼저 되었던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 그들을 향한 뭐예요? 질타셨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며 또 천국을 바라보는 세리와 창녀들의 모습 가운데 주님이 주셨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늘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에 와서 예수님은 쉬시면서 제자들에게 종말에 대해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러면서 열 처녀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슬기롭고 지혜로운 처녀가 될 것이냐, 미련한 처녀가 될 것이냐. 천국은 깨어있는 자의 것이고 준비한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날마다 깨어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참 큰 축복이죠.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 오실까? 재림의 주로 오실 때에 언제 오실까? 성경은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언제 오실까요? 언제 오셨으면 좋겠습니까? 깨어있을 때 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왕이면 내가 예배하고 있을 때 왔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내가 선교하고 있을 때 왔으면 좋겠어요. 왜? 그때가 가장 주님을 기쁘시게 할 때니까. 게을러서 예배에 빠지고 기도의 자리에 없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때에 주님이 오시면 얼마나 부끄러울까요? 그죠?
여러분, 그러므로 늘 여러분 종말의 때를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평생의 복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 와서 예수님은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죠. 그리고 교훈해 주십니다. 세족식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십니다. 밤 늦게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간절하게 마지막으로 기도하셨던 예수님. 금요일 새벽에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이제 잡혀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면서 갖은 핍박과 고난을 다 당하시죠. 오늘 본문 67절에 보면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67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68절에 보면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그렇게 조롱합니다. 여러분, 누가 너를 때렸는지 맞춰봐라. 그렇게 조롱함이 수모하죠. 갖은 핍박을 다 겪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 600년 전에 이러한 사실을 예언해 줍니다. 이사야서 53장 3절에서 5절인데요. 제가 읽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하신 그 핍박, 조롱, 그 수모는 누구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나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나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죄, 나의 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수모를 받으셔야 했고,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은 핍박받고 질고를 지고 채찍에 맞아야 했다는 거예요. 나 대신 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주님이 상하셨고 우리의 허물 때문에 주님은 찔리셔야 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그죠? 물에서 건져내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씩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는 마치 물에 빠진 사람 구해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의 생활, 그런 모습들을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한테 맡겨 놓으셨습니까? 맨날 달라고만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안다면 정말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조건 뭐 예배만 드리고 새벽을 깨우고 기도만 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뭐예요? 주님 앞에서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는 삶, 누군가에게 기쁨을 불어넣는 삶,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삶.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나의 죄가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연약함이 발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나를 회복시켜 주셨구나. 그래서 남은 생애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겠노라고 그렇게 결단할 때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예수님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결단해도 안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마태복음 오늘 본문에 보니까 69절에서 75절에 보면 결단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다짐했던 베드로 어떻게 되었나요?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하고 있어요. 심지어 어떻게 합니까? 저주까지 합니다. 69절에 한 여종이 와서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라고 말하니까 베드로가 70절에 뭐라고 말하냐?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참으로 연약한 베드로의 모습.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베드로의 태도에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그냥 너가 무슨 말 하는지 난 몰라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다 듣도록. 왜요? 이 위기를 지금 모면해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거짓으로. 두 번째 여종이 와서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고 말하자 맹세하고 또 부인하죠. 참 가슴 아픈 현실이고 모습 아닐까. 세 번째 베드로에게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말합니다. 너의 말소리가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다. 그러자 위기감을 가진 베드로는 74절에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 곧 닭이 울더라.
여러분, 가끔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어떤 분이 물어요. 혹시 신앙생활 하세요? 그러면은 쭈삣쭈삣, 네, 저는 신앙생활 합니다. 교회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 못하고 그냥 쭈삣쭈삣, 뭐 그냥 옛날에 그냥 좀 뭐. 여러분, 왜 그런 모습이 나타날까요? 나의 죄성 때문이죠. 나의 연약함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자꾸 모면하려고 그러죠. 위기가 닥쳐오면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온갖 몸부림을 치는 거 아니겠어요? 말로, 행동으로. 진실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정직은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한 사람이 여러분 모함을 당하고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별별 일이 다 참 많아요. 학생들이 길가에서 어떤 사람을 폭행하기를 해요. 근데 돕지를 않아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성폭행을 당하고 있는데도 옆에서 그냥 지켜봤던 사람, 신고도 하지 않고. 왜? 왜요? 괜히 그냥 응? 거기 그냥 관심 가지고 또 어떻게 뭐 했다가 내가 피해를 입고 내가 귀찮게 되고 내가 어려움 당할까 봐. 여러분, 오늘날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현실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하면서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 비일비재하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괜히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그냥 힘들고 어렵고 바쁜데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사실 마찬가지. 여러분, 근데 우리 삶을 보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침묵해버립니다. 헌신하지 하지 않죠. 희생하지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성령의 사람이라면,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실 때에 그때 순종해 나갈 거예요. 누군가에게 손을 잡고 누군가에 일으키라 하면 그 손을 잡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참 쉬운 길이야. 그래서 여러분, 그게 쉬운 길이 아니기 때문에 좁은 길이고, 그래서 뭐예요? 십자가의 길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지신 십자가 우리도 지면 좋겠는데 우리가 질 수 있습니까? 가당치도 않은 일 아닐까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사랑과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 아닐까요? 다가오는 주일 기도하다가 이런저런 고민이 생겼어요. 부활주일인데 여전도에서 이번에 전도용으로도 계란도 좀 삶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하겠다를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뭐 그냥 쭉 나눠주고 그냥 전도하세요 이런 것도 좋겠지만, 이번에는 좀 성도들이 둘씩 세 명씩 네 명씩 모여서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이 동네를 좀 다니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가오는 주일날 우리 장로님들 의논했어요. 1시에 1시 기도에 기도하는 거 중요하죠. 그 시간 우리 성도들 모여서 같이 나가자고. 선민교회를 알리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알리고. 그럼 또 누군가는 그러겠죠. 아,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늘 그러냐. 내가 하기 귀찮으면 뭐요? 모든 걸 부정해 버리려고 하는, 진실을 부정해 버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가 상처받았다면, 누군가가 넘어져 있다면 그 상처를 사매어주고 넘어지는 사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고 주님의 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이요, 십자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어떻게 되었나요? 닭이 세 번 울고 나니까 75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심히 통곡했대요. 회개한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애통하는 모습. 여러분, 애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입니까? 위로를 받게 하시죠. 마태복음에 보면 진정한 회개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자복하고 회개하고 애통하는 모습. 여러분, 저와 여러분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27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가룟 유다의 모습을 자세히 기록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기록해서 배치해 두었을까? 마태는. 그렇죠? 베드로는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그런데 부인했어. 세 번이나 그것도 저주하며.
심히 통곡하며 회개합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요, 마치 가룟 유다는 3절에 보니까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마치 회개한 것처럼. 그런데 엄밀하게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3절의 그 원어를 살펴보면 이 회개라는 단어, 메타노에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요, 이 가룟 유다는 뉘우치다는 메타멜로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메타멜로마이. 그러니까 심적인 동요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찔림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때 뭐예요? 회개해야 되는데 찔림은 일어났는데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립니다. 뭐예요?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려요. 회개는 뭘까요? 어떤 게 회개냐? 베드로를 보면 알아요. 베드로. 심히 통곡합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갈릴리로 갔고, 그때만 하더라도 계속 부족하죠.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따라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죠. 그리고 오순절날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베드로의 삶은 정말 완전히 변화된 삶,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하는 삶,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전승이 얘기해주는 마지막에 그런 삶을 살았다. 심적인 동요도 일어납니다. 그죠? 그리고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말씀을 따라 순종해 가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연약할 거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요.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와 유다의 다른 점이 뭐냐? 뉘우침으로 끝나느냐, 참 회개함에 이르느냐 문제 아닐까요? 사무엘하 17장 23절에 보니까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자기의 모략과 계략이 시행되지 못하니까 아히도벨이 스스로 자살한 것처럼 가룟 유다도 뭐예요? 스스로 목매어서. 여러분, 회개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회개를.
여러분, 베드로와 가룟유다 둘 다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네. 그렇죠. 그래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 저주하며 부인하지는 않았잖아요. 가룟유다는 은 30에 팔았던 걸 다시 도로 성전에 던져 넣었잖아요. 그게 회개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 우리는 그렇게 합리화시켜버립니다. 때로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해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묵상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 참 회개함으로 베드로는 위대한 복음의 사역자, 복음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요, 비참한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끊어버리는 자살로, 성경에 이러한 비슷한 예를 우리에게 여러 소개해주고 있어요. 다윗과 사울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훨씬 더 악하게 보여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 발견하십시오. 우리는 죄성이 가득해요. 깜짝깜짝 놀라죠. 야, 내 안에 이런 죄성이 있어. 그때마다 발견되어지며 회개하고, 아멘. 합리화시키고 모면하려고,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부정직하게 거짓말로 도배하고 그런 인생 살면 괴로워요. 괴로워요. 정직하고 진실할 때 가장 편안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를 속이면 편안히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나중에 그 진실이 드러날까 싶어가지고 밤잠을 지새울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릴 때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예? 학교에서 친구랑 싸우면, 예? 두드려 팬 놈은 밤잠을 지새우는데 맞은 놈은 편안하게 산다고. 그죠? 속상하죠. 하지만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어쩌면 예수님처럼 맞고 희생하고 낮아지고 양보하고 저와 여러분 그런 걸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회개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영원한 구원을 맛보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